자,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유리함수 마지막 단원 이백사십삼 쪽 유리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 관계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자, 별표치고 어려움, 어려움 플러스 그래프 반드시 그리기, 음, 플러스 판별식 이용. 음. 자, 여러 가지 개념이 한 번에 이제 복합적으로 나오는 단원이니까 우리가 긴장해서 공부를 좀 해야겠어. 자, 백사십이 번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자. 이 그래프와 요 그래프가 한 점에서 만난대. 음. 일단 그래프로 좀 풀어볼게요. 자, 요거 정리를 해보자. x 빼기 이분의 x 빼기 이 빼기 사니까 x 빼기 이분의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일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럼 다당 점근선 이 일이고 모양은 이렇게 생겼다, 그치? X가 이고 y가 일. 여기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긴 모양이다, 그쵸? 이 그래프와 요 그래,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대. 그럼 봐봐, 내가 얘를 좀 분석을 해볼게. 기울기가 일이고 y절편이 a인 직선이죠. 그럼 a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기울기가 일인 건 변함이 없죠. 요 그래프랑 지금 만나는 상태 아니야? 안 만나지. 그러다가 여기서 딱 한 점 만나고 두 점 쭉 만나는 거 알겠죠? 자, 봐봐. 일단 여기서 한 점에서 만나네, 그치? 두 번째, 안 만나다가 여기서 또 딱 한 점에서 만날 때가 있죠. 한 점에서 만나고 그 다음에 두 점 이렇게 되잖아요, 그쵸? 그래서 답이 두 개가 나와, 일단. 그리고 언제 만나냐? 요 때랑 요 때를 두 개 구하면 되겠다, 그쵸? 음. 그래서 요 때랑 요 때를 직접 구할 거야. 이때의 a 값을 구하면 돼. 근데 어떻게 구하냐? 자, 두 그래프가 만난다. 그러면은 두 개를 연립하면 돼. 연립, 만난다. 연립 후 근 한 개라고 써주세요. 연립 후 근 한 개. 자, 연립은 별게 없고 요 y는 뭐랑 y는 뭐 모양이 있잖아. 그러면은 y를 기준으로 두 개 같다고 놓으면 될 것 같아. 이렇게. 그 다음에 x 빼기 이를 정리해요. 이렇게. 이거 이 차 정리해서 자, 다 한쪽으로 넘긴 다음에 정리를 하면은 x제곱 더하기 a 빼기 삼 엑스 빼기 이 에이 더하기 육은 영 이렇게 됩니다. 근데 얘가 근이 몇 개야? 한 개인 거지.
자, 이 차 방정식인데 근이 한 개래. 그럼 판별식을 구하면 되겠죠. 자, a 빼기 삼 이거의 제곱 빼기 사하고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육, 이게 영이 된다 이 얘기잖아. 음. 그래서 구하면은 a는 마이너스 오 또는 삼이 됩니다. 이거 직접 한번 해보세요. 자, a가 이렇게 두 개 나왔어. 그럼 다, 둘 다 답일까? 그치. 그림에서 확인했잖아. 답이 두 개라고. 마오랑 삼. 즉 이렇게 만날 때 이때의 y절편이 마이너스 오고 이때의 y절편이 삼이다. 이런 얘기예요. 음. 자, 그래서 답이 이런 식으로 나왔네. 어. 자, 그래프랑 이 판별식, 아이고 미안해. 그래프랑 판별식 이렇게 이용되는 거 이해되세요? 좋아요. 음. 자, 백사십사 번. 정의역이 요거인 함수 그래프와 직선 얘가 만날 때 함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해라. 자, 별표 치고, 자, 요 직선에다가 빨간색 쓰고 a x 빼기 일 이렇게 써주고 정점 땡땡 일 영이라고 써주세요. 정점이 일 영이다. 음. 자, 정점이 뭐냐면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일 영을 지난다는 얘기야. 이건 본 적 있을 거야. 자, 일 영을 기준으로 직선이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별의별 직선들이 다 등장해. 하지만 그 직선 모두 공통점은 일 영을 무조건 지난다. 어, 이렇게 묶었을 때 좋아. 그래서 얘는 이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일 영을 정점으로 한 직선과 이와 사 사이에서 만난다 이 얘기입니다. 자, 이제 해볼게. 뭐 어려워 보이지만 그래프를 그리다 보면은 금방 풀리는 문제다. x 빼기 일분의 삼, x 빼기 일하고 더하기 삼 이렇게 되죠. 정리하면은 x 빼기 일분의 삼 더하기 삼. 음, 다당 일 삼이 점근선이고 모양은 이렇게 생겼다. 그치? 그래서 그려보자. 일 삼 여기가 생겼고 어떻게 생겼어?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기고, 그치? 자, 이제 그래프 그렸고 정의역이 요거 안에 있대. 그러니까 나는 이부터 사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볼 거예요. 요것만 본다는 얘기야. 요것만. 그럼 이제 에프 이를 구해보자. 에프 이는 어디다 넣어야 돼? 여기다 넣어야 돼. 자, 일분의 육이니까 육이지, 그치? 그 다음에 에프 사는 삼분의 십이니까 사지, 그치? 그래서 여기가 이 육이고 여기가 사, 사가 되네, 그치? 응. 자, 우리는 파란색만 볼 거야. 왜냐면 유리함수는 유리함수인데 정의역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 정의역 안에서만 생각을 할 거야. 그런데 직선 얘와 만난대. 직선을 아까 분석을 했죠. 이렇게 생겼잖아. 자, 정점 일, 영이다. 일, 영 이쯤에 있겠네, 그치? 그리고 일, 영을 지나면서 요 파란색과 만나야 한대. 그 얘기입니다. 그럼 봐봐. 직선이 만약에 이렇게 생기면 돼, 안 돼? 안 되지. 요 파란색 만나는 게 아니고 여기서 만나야 한다고. 그래서 끝났네. 여기를 지날 때의 a 값과 여기를 지날 때의 a 값 두 개를 구해서 그 두 수 사이에 있다라고 문제를 풀면 끝납니다. 자, 봐봐요. 직선이 아까 어떻게 생겼어? y는 a, x 빼기 일이었지. 얘가 일 번. 몇 콤마 뭐를 지날 때? 이 콤마 육을 지날 때. 대입해보자. 그럼 육은 x에 이 넣으면 a다. 어, a가 육이네. 즉 이때의 a는 육일 때야. 근데 여기서 a가 의미하는 게 기울기지, 그치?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기울기를 바로 구해도 되긴 해. 근데 대입해도 되고. 자, 두 번째. 이번엔 몇 콤마 뭐를 지나? 사 콤마 사를 지날 때. 여기. 자, 대입해보자. 사는 삼 에이. 그럼 a는 삼분의 사지. 어. 즉 여기에 삼분의 사일 때 딱 요 기울기가 되는 거잖아, 그치? 그래서 a가 봐봐. a가 삼분의 사부터 육 사이일 때 이 분홍색 직선이 이렇게 움직여요. 여기 있던 놈이 이렇게 움직여서 이렇게 되는 거야. a를 키울수록. 그리고 삼분의 사보다 밑에 있거나 육보다 위에 있으면은 이 파란색 영역과 만날 수 없게 되는 거야. 따라서 a의 범위는 삼분의 사부터 육까지고 등호 포함돼 안 돼? 정의역이 등호를 포함하고 있으니까 이 파란색 영역은 양 끝점도 포함하고 있죠. 그러니까 등호가 포함된다. 그래서 답이 이렇게 이 영역에서 영역까지 답이 나오는 겁니다. 음, 유리함수 단원 자체가 어렵진 않은데 그래프만 그릴 줄 알면. 근데 유리함수 단원 그래프 중에 문제 중에서 이제 어려운 문제가 요게 속합니다. 요게 조금 더 변형이 되면 더 어렵고 아니면 이 자체로도 이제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요 지금 방금 문제 푸는 거를 여러 번 반복하는 거, 반복해서 보는 걸 추천을 합니다. 그리고 직접 풀어봐야 돼. 음, 숙제로도 많이 낼 테니까. 자, 어쨌든 수고하셨고 다음엔 이제 마지막 단원인 무리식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